네, 이슈 분석 시간입니다. 오늘 이슈 분석은요. 첫 번째 이슈는 비트코인 캐시 SV가 해시 전쟁을 종료하겠다라는 제목의 성명을 발표했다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캐시 SV가 코인기금을 통해서 종전을 선언했다고 하는데요. 종전 선언, 그러니까 무슨 대단한 전쟁이 난 것 같죠? 근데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캐시에서 이제 영구적으로 이제 체인을 분리하는 그 현재 하드포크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clears throat> 그 비트코인 캐시 SV 같은 경우는 공식 명칭을 우리는 비트코인 SV로 해달라라고 이제 SV를 하겠다라고 이제 공식으로 발표했는데요. 사실 비트코인 캐시의 하드포크가 전쟁이 일어나면서 비트코인 캐시 ABC, 비트코인 캐시 SV, 그러니까 ABC는 이게 블록체인 방식으로 좀 더 우리가 좀 혁신적으로 좀 하드포크를 좀 해보자라고 하는 주장하는 그룹이었고요. SV 같은 경우는 무슨 소리냐, 우리가 기본 정신을 좀 찾아서 가야 된다라고 해서 두 그룹이 충돌이 됐죠. 그러면서 비트코인 캐시가 이제 하드포크를 하면서 양측의 공방을 막 벌이면서 사실 요 최근에 그 비트코인 가격이 막 하락하면서 시장에 좀 불안한 상황이 이르렀습니다. 근데 비트코인 캐시 SV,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 SV라고 불러달라고 했으니까요. 이 측에서 리플레이 공격 방지를 이제 하지 않겠다 그래서 서로 분쟁이 끝났습니다. 리플레이 공격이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하나 쏴줬는데 그 쏜 걸로 다시 다음 코드로 쏴주는 그런 방식이 돼서 이게 일종의 해킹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서로 불안해서 하드포크 할 때는 항상 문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과거 비트코인 <clears throat> 하드포크 할 때는 이런 상황들이 사실 걱정이 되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양측이 서로 이제 앞으로는 이런 하드포크 할 때 리플레이 공격 이제 다시는 하지 말자라고 이제 합의가 끝냈기 때문에 이런 분쟁이 이제 해결됨으로써 잘 해결됐다고 하는데요. 걱정스러운 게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게 하드포크가 일어날 때마다 이런 문제가 생기면 새로운 문제를 계속 생기는 거기 때문에 서로 의견이 다르다고 문제가 될 경우에도 하드포크 할 때 서로 논의를 잘해야 될 문제가 돼서 앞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암호화폐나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하시는 분들이 좀 관심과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서 첫 번째 이슈로 삼아봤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요. 60만 개 채굴 기업 문 닫아라는 제목을 삼아봤습니다. 코인데스크에서 보도한 내용인데요. 최소한 60만 개 업체가 폐업한 걸로 추정된다는 겁니다. 채굴 기업들이요. 왜 그 채굴 기업들이 갑자기 이렇게 그 60만 개나 문을 닫았다고 지금 추정을 하냐 하면 해시파워가 감소하고 채굴 장비의 수익 능력이 하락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채굴을 할수록 지금 손해가 일어나 손실이 높아집니다. 그다음에 그 채굴 장비의 능력도 좀 문제가 생기고요. 뭐 채굴할 때 잘 아시다시피 전력도 많이 소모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채굴할수록 이제 손실 발생이 높아지다 보니까 영업을 중단한다. 이제 채굴 더 이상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현재 시장에다 내놨는데요. 약 최소 60, 전국 전 세계로 한 최소 60만 개라고 하는데 뭐 80만 개설도 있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확실한 거는 이제는 채굴이 한물 간 시장이다라는 거죠. 이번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 캐시가 하드포크하면서도 또 전력비용이 많이 소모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채굴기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고 뭐 이런 모델들이 나오다 보니까 결국은 채굴하는 게 별로 채산성이 안 맞고 사업성이 없다라고 결론을 내려서 채굴 업체들이 현재 대거 폐업을 하고 있는 상태라는 걸 두 번째 이슈로 삼아봤습니다. 자, 세 번째 이슈는요. 암호화폐 공개는 앞으로 증권법을 적용하겠다라는 이슈를 삼아봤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죠. SEC가 증권형 토큰으로 모든 걸 다 분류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 암호화폐 ICO를 할 때 전부 증권법을 적용하겠다. 다만 자체 블록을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제외시킨다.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제외한다고 했고요. 추후 무슨 ICO를 할 때는 전부 다 증권법 수준의 IPO를 수준을 절차를 하거나 등록을 방법을 해야 된다고 밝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각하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문제가 앞으로 ICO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이다. 특히 미국에서는 더 심할 것 같은데요. 다만 현재 리플이 소송 중이잖아요. 그래서 리플은 소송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판단을 보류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했고요. 앞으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디지털 자산 거래를 할 때는 모든 관련자들이 다 증권법에 따라 등록을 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안으로 나오는 게 증권형 토큰 발행해서 STO 체제로 편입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맞물려서 사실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도 승인을 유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9월에 하나 12월에 하나 그때 지금 11월까지 왔고 이제 내일 모레가 12월인데 지금 내년 3월까지도 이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그 비트코인 상장지수를 승인을 유보한 이유가 시장 조작에 대한 우려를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했다는 게 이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의견인데요. 앞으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이런 발표 자체가 암호화폐에 대한 국제적인 표준을 만들고 있다고 보여져서 현재 그 세 번째 이슈로 삼아봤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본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자료일 뿐이며 암호화폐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